동생이 맞고 있는거 보고 눈 돌았다. 이도현, 발달장애 친동생 학폭 과거 고백하자 모두 경악했다. 슬기로운 감방생활 호텔 델 루나 18억의 등 연달아 히트작에 출연하며 대세 행보를 걷고 있는 배우 이도현이 발달장애인 동생이 있다고 밝힌 과거 인터뷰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7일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는 발달장애인 동생을 둔 배우 이도현 인터뷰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많은 네티즌들의 눈길을 모았습니다. 그는 지난해 남성지 에스콰이어와의 인터뷰에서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신 지 오래되기도 했고 또 내 동생이 장애인이다라면서 처음으로 동생에게 정신발달장애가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https my KRWP content uploads 2023 03% EC % A4% ed % AC % EB % A6 % B0 % EC % B7 2023 03 16 EC % A4 % EC % A0 11.52.59 PNG KBS 이어 이도현은 평소 장애인 연기를 잘 못 본다. 동생 생각이 많이 나서 그렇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동생이 우는 모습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TV에서 장애인 소재를 다룬 영화가 나오면 채널을 돌려버린다고도 말했습니다. 기자가 그런 사정이 있는지 몰랐다고 하자 그냥 얘기하다 보면 말이 나온다. 내가 워낙 동생을 많이 사랑해서 은연중에 나온다고 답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올해 9월 W코리아와의 인터뷰에서도 동생을 언급하며 형으로서의 훈훈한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그는 과거엔 어린 마음에 동생을 부끄러워한 적도 있었지만 중학생이던 어느 날 동생이 괴롭힘을 당하고 집에 오자 나가서 동생을 괴롭힌 친구들을 혼내줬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날 이후부터 굳이 괴롭힘 문제가 아니어도 동생을 좀 더 챙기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KBS 오늘의 핑 용량 2배, 갤럭시 버즈까지. 갤럭시 23 사전 예약 역대급 사은품 혜택 총정리, 출시일, 색상, 가격. 그는 최근에도 동생이 일하는 곳에 가서 음료를 돌리고 인사를 하고 하다. 그럼 내 동생한테 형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알릴 수 있다고 말해 든든한 형으로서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또 동생과의 귀여운 일화를 언급하기도 했다. 이도현은 본인이 배우 활동을 시작한 뒤로 동생이 이 사람이 우리 형이야 식으로 너무 뿌듯해하는 나머지 좀 자만하는 기미가 보이더라며 동생에게 어떤 경우에도 자만하면 안 된다고 훈계했던 사연을 전해 평소 동생과의 돈독한 우애를 짐작케 했습니다. 배우 이도현이 발달 장애가 있는 친동생을 언급하며 철없던 시절을 반성하기도 했습니다. SNS 과거 방송된 KBS2 연중 라이브는 2022년이 기대되는 스타 특집으로 진행한 이도현과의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이도현은 지난해 막을 내린 KBS2 5월이 청춘에 출연해 가수 몰리는 명연기로 시청자들을 울렸습니다. 맹활약을 펼친 결과 이도현은 2021 KBS 연기대상에서 최우수상, 베스트 커플상을 거머쥐었는데요. 이도현은 솔직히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 같아 전혀 예상 못했다. 우수상 후보에 있었는데 사람이라는 게 기대를 안 할 수 없었다. 수상 소감으로 삼행시도 준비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KBS 이어 그는 시상식에서 언급했던 동생 이야기를 꺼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당시 그는 동생이 몸이 아픈 친구라 그 아이를 보면서 초심을 잡고 연기를 열심히 해나가야겠다 생각한다. 동생 고맙고 사랑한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도현은 동생을 생각하면 항상 울컥한다. 지금도 철이 없지만 어릴 때는 더 철이 없어서 자랑스럽게 내 동생이라고 말 못한 때가 있었다라고 털어놨습니다.